정성호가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되었어요. 인사청문회에서 조국이 징역 이 년 받은 게 죄보다 양형이 과하다, 불균형한 측면이 있다, 사면은 대통령이 판단할 거다. 참, 이거는 결국 조국 사면 시켜주겠다는 말이죠. 법무부 장관이 이렇게 운을 깔았는데 이재명이 사면을 안 시켜주면 조국 지지자들이 어, 정성호도 이렇게 말했는데 이재명이 안 해주는구나라고 생각할 거니까 이게 정성호가 총대 메고 사면시켜주는 길로 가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더 큰 문제는 정성호는 과거 인터뷰에서 이재명에 대해서 기소했던 검사들이 공소를 취소해야 된다. 재판 결과가 안 나왔는데 재판 자체를 그냥 취소해버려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의견을 가진 사람이 법무부 장관이 된 겁니다. 장관이 되겠죠. 뭐 시키겠죠. 이재명 수사하고 기소하고 했던 검사들이 얼마나 많은 압박을 받고 인사 불이익을 받을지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나나님 슈퍼챗으로 우리 윤통님 기사 유튜브에 나올 때마다 그냥 넘기고 보지 않습니다. 눈물 나서 못 보겠어요. 마음 아파서라고 대부분의 시청자들이 공감해 주실 말씀하셨습니다. 네. 정성호의 문제는 여러분, 저는 이게요, 성동격서라고 봐요. 성동격서, 양동작전이라고도 하죠. 이 이야기를 해서 시선을 끌고 관심을 집중시킨 다음에 실제 하고 싶은 건 여기 있는 거예요. 삼국지에서도 보면 막 떠들썩하게 꽹과리 울리고 북치면서, 네? 동쪽으로 적군이 쳐들어와서 온 방어병력이 동쪽으로 다 갔는데 실제 본대는 서쪽을 기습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성이 금방 함락되잖아요. 그 성동격서 작전을 지금 정성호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조국 사면은 연막 작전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재명 입장에서 조국이 그렇게 예뻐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근데 정성호가 운을 깔아요. 그러면 총대 매주면 나중에 못 이기는 척 조국을 사면해줄지도 모르죠. 근데 정성호의 진짜 역할은 뭐냐? 조국 사면시키려고 정성호가 법무부 장관 지명받았겠습니까? 아닙니다. 아니에요. 정성호는 진짜 본대는 이재명에 대한 공소 취소 압박일 겁니다. 실제 그런 발언을 언론 인터뷰에서 했었고요.
법무부 장관이 되어서 이재명을 수사했고 이재명을 기소하고 재판을 유지하고 있는, 공소를 유지하고 있는 공소에 가담한 검사들에게 불이익을 주고 좌천시키거나 옷 벗게 하고 나가게 하거나 해서 재판 중단 법안이 통과가 안 돼도 이재명 임기가 끝나기 전에 이 재판 자체를 상당 부분 무효화시키고 재판이 다시 진행되어도 그 사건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내용을 잘 알고 있는 검사들이 전부 다 없어지게 만들어서 재판을 하나마나하게 만들려는 것, 이재명 공소 무효화시키는 것, 이게 정성호가 부여받은 특명이자 미션이 아닐까. 그걸 가리기 위한 연막탄이 조국 사면 이야기로 언론의 관심을 끄는 것 같아요. 제 분석 동의하십니까? 이재명 입장에서는 조국 사면 그렇게 중요한 문제 아니에요. 정성호가 총대 매주고 언론과 국민들이 관심 가지고 야당이 그거 가지고 막 난리치면 속으로 씩 웃으면서 그래 너네는 조국 가지고 난리쳐라. 그 사이에 조용하게 검찰 인사하겠죠. 감히 리짜이밍 총통님을 수사하고 기소한 검사들 명단 갖고 와. 얘는 저기로 보내고 얘는 저기로 보내고 서울에서 최대한 먼 곳으로 보내고 제주도 보내고 통영 보내고. 문재인 때 똑같이 했거든요. 조국 기소한 검사를 통영으로 보내가지고 조국 재판 있을 때마다 버스 타고 왕복 열 시간을 왔다 갔다 하게 만들었대요. 이런 분석, 이런 이야기하는 정치인이나 스피커가 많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을 부릅뜨고 정성호의 진짜 미션이 무엇이냐. 성동격서일 때 얘네가 노리고 있는 서문, 본대가 움직이고 있는 게 어디냐 감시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저들의 작전에 휘말리지 않고 무엇이 중한디 진짜 중요한 음모를 막아낼 수 있습니다. 네. 고용부 장관 후보자 뉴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김영훈 이 사람 진짜 문제 많아요. 김정일을 조문하겠다고 북한에 방문을 신청했대요. 근데 천안함 용사들과 연평도 용사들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추모를 하거나 조문을 한 적이 없대요. 참. 대한민국 장관 후보자가, 국무위원 후보자가 김정일 죽은 거 조문하겠다고 북한 가겠다고 공식적으로 신청까지 했는데 천안함 연평도 조문을 안 한 사람이다? 사실은 이런 인사들이 국가의 기본, 국가의 뿌리를 흔든다는 측면에서 강선우, 이준석보다 더 나빠요. 더 악질이에요.
강선우, 이준석이 잘했다는 게 아니라, 아 그거는 국회의원 자격 없죠. 장관 자격도 없고. 근데 본질적으로는 천안함 연평도 사건 엠비 정부 때문에 일어났다고 말하는 정동영이나 김정일 조문 시도한 김영훈 고용부 장관 후보자나 이런 사람들이 더 나라의 암적인 존재인 거예요. 더 큰 문제라는 거죠. 그런데 이 김영훈이 무슨 말을 했느냐. 오늘 청문회에서 질문을 받았습니다. 강선우가 보좌진들한테 쓰레기 버리라고 하고 변기 수리하라고 한 거 갑질 아니냐. 그러니까 직장 내 갑질 일어나면 안 된다 라고 말을 했어요. 지는 살겠다 이거죠. 음. 고용부 장관 김정일 조문하고 조문하려고 했던 지는 살겠다 이거예요. 명백한 괴롭힘 근절돼야 된다. 사각지대 최소화도 필요하다. 어. 이건 뭡니까? 좌파들 사이에서도 강선우를 중심으로 내분이 일어나고 있다. 강선우를 버려서라도 나는 살겠다는 분위기가 조금씩 조금씩 생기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이 와중에 전현직 국회 보좌진 네, 오백오십구 명이 투표를 했는데요. 단체 대화방에서 무려 구십삼 퍼센트가 강선우 낙마에 찬성한다라는 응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네, 여당 내부에서도 민주당 의원들이 강선우한테 실망한 기류가 매우 크다. 전향적인 강약 약강이다 라고 나왔다고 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민주당 의원들이 강선우 별로 안 좋아한다고. 나라님 슈퍼챗으로 이재명은 죽도록 싫고 한동훈은 미치도록 밉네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제가 옛날부터 말씀드렸죠. 계엄 해제 때 둘이 손잡고 거의 껴안다시피 껴안기 직전까지 막 팔꿈치 싸는 사진 보면서 명한연대다. 네. 이재명 한동훈은 운명 공동체다. 명한연대. 그래서 한 사람을 죽도록 싫어하고 한 사람을 미치도록 미워하는 게 정상입니다. 네. 이재명 싫어하면 한동훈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한동훈 싫어하면 이재명도 싫어하는 게 맞아요. 왜? 정치 공동체니까. 이익 공동체니까. 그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켜야 살 길이 열린다라는 공동의 이익을 가지고 탄핵을 밀어붙인 한 팀이니까 둘 다 동시에 싫어하는 게 뭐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강선우 이야기 다시 해볼게요. 오늘 굉장히 의미심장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민주당의 보좌진 협의회 역대 회장단이 공식 성명으로 강선우 사퇴하라 라고 발표했습니다. 강선우 갑질 논란, 장관 의원 기본 자세 결여돼 있다. 장관뿐만이 아니라 국회의원으로서의 기본 자세도 결여돼 있다고 한 거예요. 여성가족부 장관은 도덕성과 리더십을 갖춰야 된다. 자기들은 이재명 정부 성공을 바라는데 그러기 위해서라도 진정성 있는 사과와 장관직 자진 사퇴로 책임져야 된다고 국민의힘 보좌관들이 말한 게 아닙니다. 민주당 보좌진 중에서 회장을 역임했던 역대 회장단이 전부 다 공식 성명을 낸 거예요. 이거는 파급력이 굉장히 커요. 이제 이 의견을 무시하고 강선우를 계속 쉴드 치게 되면 이재명이고 뭐고 간에 민주당 보좌진 전체를 적으로 돌리게 되거든요. 여러분, 국회의원 한 명한테 보좌진이 아홉 명이 배정됩니다. 지역 보좌관 따로 두면 더 많아요. 근데 아홉 명이라고 치면 지금 대충 민주당, 뭐 조국혁신당, 범야권을 백구십 석이라고 보잖아요. 그럼 몇 명이죠? 백구십 곱하기 구 하면 거의 이천 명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 사람들의 가족 더하면 수천 명이에요. 이 보좌관들과 보좌관 가족들이 민주당의 열성 핵심 당원 수천 명인 거예요. 이거 다 적으로 돌리고 당 운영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냥 물밑에서 익명으로 불만을 표시한 게 아니라 민주당 보좌진 협회 역대 회장단들이 공식 성명으로 강선우 사퇴하라고 한 겁니다. 이 입장문을 보면 보좌관들을 위로해주고 존중해주길 원했는데 오히려 지금 보좌관들 위로해주고 존중해준 사람이 국민의힘 의원들이었다 라는 내용도 이 민보협 민주당 보좌진 협의회 회장단 성명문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늘 말하지만 저도 온갖 제안과 별의별 달콤한 어, 당근들이 주어질 때 나는 근데 죽어도 이제 어릴 때 아무것도 모를 때 말고는 나는 이제 좌파 못한다, 민주당 편 못 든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사회생활하고 정치를 보면서 경험한 결과 보수가 더 약자들 편에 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좌파들은 약자들을 자기 이익을 위해서 철저하게 이용하는 집단이고요.
그런데 강선우는 오늘 어떤 입장을 냈느냐? 지금 민주당 보좌진 협의회 회장단들이 다 들고 일어났는데 강선우는 이렇게 현실을 인식하고 있대요. 일단 고비를 넘긴 것 같다. 고비를 넘겼지만 더 낮은 자세로 여론을 살피겠다. 아니, 고비를 넘기기는 무슨 고비를 넘겨. 무슨 위고비를 넘겼어? 아무도 지금 강선우를 인정 안 하고 민주당 보좌진 협의회도 들고 일어났는데 넘기기는 무슨 고비를 넘겨. 고비 같은 소리 하네 진짜. 고비를 뭘 넘겼대. <laughs> 언론에서 계속 단독 보도 나오는데요. 강선우 청문회에서 거짓말한 것도 계속 들통나고 있어요. 밑에 사람 시켜서가 아니라 본인이 직접 전화해서 자기 밑에 있던 보좌진의 재취업을 방해했대요. 아니, 자기가 직원들 왕따 시켜서 쫓아냈으면 그걸로 끝내야지. 이 사람이 다른 데 가서 일하는 걸 무슨 억하심정이 있다고 국회의원이 직접 먼저 전화해서 취업을 방해합니까? 이거 단독 기사 나왔어요. 임금 체불도 터졌잖아요. 임금 체불 두 건이나 진정 들어왔다고. 그래놓고 지가 임금 체불 방지법을 발의했대요. 하여튼 국회의원들 법안 발의하는 거랑 정반대로 사는 걸 보면 내로남불도 진짜 이 정도 내로남불은 해야 국회의원 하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또 뭐라 했더라? 무슨 아 코로나 때 병원에 순서 지켜야 되고 병원의 입장이 굉장히 어렵고 한데 내가 국회의원이다라고 하면서 병원 관계자에게 호통쳐서 코로나 방역 수칙 어겨가면서 뭐 병원에 일찍 들어갔다던가 하는 기사도 지금 나 있어요. 피디님이 한번 찾아주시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별의별 갑질을 다 했대. 별의별 갑질을. 진짜. 이래놓고 여가부 장관이 되겠다. 저 단독 나왔네요. 강선우 나 국회의원이야. 코로나 때 병원 갑질 의혹이 있다. 아니, 네가 국회의원이면 뭐 코로나 뭐 방역수칙도 다 어겨줘야 되냐? 참. 나다님 슈퍼챗으로 저는 멸콩TV 우리 윤통 때문에 눈물 흘리시는 거 보고 찐이구나 생각하고 적은 후원이지만 전한길쌤이랑 멸콩만 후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다님. 네. 음. 오늘 우상호 정무수석이 나와서 일부 장관 후보자들에 대한 나쁜 여론 이재명도 다 알고 있다. 이재명한테도 전달했다. 고심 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정무수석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제가 뭐 대선 때나 인수위 때 그리고 그 이후에 최고위원으로서 대통령 가까이서 국정 운영에 참여해본 사람으로서 정무수석이 이런 인터뷰를 하면 정무 라인에서는 강선우, 이진숙 자르자, 자르고 싶어 하는다는 뜻이에요. 왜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정무수석이 나와가지고 여론 안 좋은 거 알고 있어요, 대통령한테도 보고했어요 라고 말하면 점점 더 부담이 커지잖아요. 관련 기사도 나고. 이거는 대통령한테 부담 주지 말고 너네 알아서 자진 사퇴하라는 사실상의 사인이에요. 음. 근데 버티는 건 강선우, 이진숙도 나 여기서 물러나면 끝이다, 나 무조건 장관 할 거야, 장관 시켜줘 라고 버틴다는 뜻이고, 이재명도 아, 그 내 단식할 때 이부자리까지 펴줬는데 내가 내 손으로 직접 자르긴 좀 뭐한데, 아이 참, 이런 상태인 거예요. 그게 아니고 그냥 막 밀어붙일 상황 같으면 어, 저런 인터뷰 안 합니다. 해명이 충분했다. 국민들께 송구하지만 중대한 결격 사유는 아니다. 이런 말 해요. 김민석 때 그런 말 나왔거든요. 비교해보세요. 김민석 때 그 난리가 나도 해명 들어보자. 해명됐다. 중대 결격 사유 아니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때 여론 안 좋은 거 대통령한테 보고했다 이런 말 안 나왔어요. 이거는 뭐냐? 강선우, 이진숙 알아서 좀 정리해라. 알아서 물러나라는 우상호의 사인입니다. 근데 한번 지켜보죠. 그냥 차마 못 잘라서 강선우, 이진숙이라는 시한폭탄을 안고 갈지, 아니면 이재명이 먼저 자를지, 강선우, 이진숙이 결국 못 버티고 자진 사퇴할지. 근데 제가 봤을 때 강선우, 이진숙은 자진 사퇴할 양반들은 아닌 것 같더라고. 강선우가 이런데요. 나 여기서 물러나면 정치 생명 끝난다. 몇 달이라도 하게 해달라. 여기서 물러나면 장관만 끝나는 게 아니라 갑질 국회의원으로 낙인 찍혀서 다음번에 국회의원도 못하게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한대요. 아니 다음번에 국회의원을 또 할 생각을 했다는 게 너무 소름이지 않습니까? 참. 결국에는 이재명이 직접 전화해서 자진 사퇴를 종용하거나 칼을 휘두르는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 이 시한폭탄을 안고 갈지. 그리고 제가 예상 하나 할게요. 강선우, 이진숙이라는 시한폭탄 치우잖아요. 그 다음에는 또 원자폭탄 옵니다. 강선우가 비어진 자리에는 극단 강성 페미 네, 올 거고요. 이진숙이 비어진 자리에는 전교조 출신이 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재명의 인재풀이 뭐 다 거기서 거긴데. 그때가 되면 우리는 또, 또 가열차게 비판하면 되는 거예요. 인사 이따위로밖에 못하냐? 인재풀 이거밖에 안 되냐? 아, 마지막 소식으로 좀 중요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예정되어 있던 윤석열 대통령과 모스탄 전 대사의 특별 면회가 특검의 접견 금지 조치로 불발되었습니다. 어제 교정당국의 허가까지 다 받았던 특별 면회였습니다. 제가 알기로 윤갑근 변호사, 모스탄 전 대사, 그리고 통역 이렇게 세 명이 들어가서 주어진 특별 접견 시간이 십 분밖에 안 됐대요. 그러면 통역으로 서로 의사소통을 하면 한 오 분밖에 대화를 못 나누는 셈이에요. 그런데 그 오 분의 대화도 나누는 게 뭐가 그렇게 겁이 나고 무서워서 접견 금지라는 무슨 완전 흉악범한테나 할 법한 비인격적 조치로 만나지도 못하게 하는가. 윤석열 대통령이 모스탄 전 대사와 대화를 나눠서 미국 워싱턴의 조야와 의사소통을 하는 게 그렇게 두려운 건가? 왜 이러는 거지? 진짜 만나서 무슨 이야기가 나오면 큰일이 나나? 라는 궁금증과 의혹이 오히려 더 커지지 않겠습니까? 왜 이렇게 벌벌 떠는 거죠? 모스탄 전 대사한테? 경찰이 모스탄 전 대사를 수사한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 어린 시절 관련된 과거 발언으로 허위사실 공표 혐의 알아본다고 하는데 덕분에 모스탄 전 대사만 더 유명해지게 됐죠. 기사도 많이 나게 되었고. 이상하잖아요. 그냥 십 분 만나게 하면 끝인데 뭐 한 시간을 만나는 것도 두 시간을 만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인권 탄압을 가하면서 이제는 전직 대통령 예우 없다. 피의자 윤석열이다. 특검이 생떼를 부리고 있어요. 감정적으로 행동하고 있어요. 특검은 공정한 수사기관이어야 되지 자기들 감정으로 분풀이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보복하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되죠. 대놓고 특검이 감정적으로 복수하겠다라는 티를 팍팍 내는데 뭘 믿고 특검의 수사에 협조하겠습니까? 그냥 재판받고 재판부에서 말하는 게 낫지.
특검의 이 같은 정치 보복성, 인권 탄압이 계속되면 될수록 재판에서 막상 별게 안 나왔을 때, 뭔가 나오지 않았을 때 국민적 역풍은 더 클 겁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랬죠. 그때 다들 광기 어려가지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들, 뭐 잃어버린 일곱 시간 동안 뭐 밀회를 즐겼다더라, 뭘 했다더라, 뭐 아우 진짜 입에 담기도 힘든 가짜뉴스들 마녀로 만들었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재명마저도 방송 나와가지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렇게 큰 잘못한 건 아닌 것 같다는 취지로 말했죠. 채널에이에서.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뭐 잘못했어요? 물어보면 제대로 대답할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어요. 이제 그 정치인들도, 박 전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국회의원들도 다 사저 찾아가서 사과드리고 만나고 예우를 표하잖아요. 세상 일이 다 그래요, 여러분. 끝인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조금씩 정상화가 됩니다. 그 고통의 시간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견디기만 하면. 지금 조은석 특검의 이런 인권 탄압과 폭력적인 수사, 모욕 주기도요, 결국 역풍을 불러일으키고 나중에는 다 역사의 평가를 받게 될 겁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과 모스탄 전 대사는 접견이 불발됐지만 서신을 교환했습니다. 서로 친필로 쓴 편지가 교환되었고요. 그 사진이 공개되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님 재구속으로 상황과 건강이 어렵지만 굴하지 않고 어, 가짜뉴스가 허위 선동이 판치는 세태에 맞서 싸우겠다라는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네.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이런 특검의 비인격적 접견 금지 조치나 인권 탄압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하지 않는 국민의힘 의원들 백일 명, 백일곱 명. 우리 애국기업 신화제약의 환신골드 광고 한 번만 하겠습니다.
헌신, 헌신.
네.
네.
한층 업그레이드된 환신골드 초특가 할인합니다. 원 플러스 원! 우리 멸콩TV 시청자분들께만 한 달치 주문하시면 한 달치를 더 드리는 특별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환신골드는 식약청이 인정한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기억력 개선, 혈액순환, 항산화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 자주 가시는 분들 환신골드 드시면 그런 일 뚝 끊기고 숙면하실 수 있습니다. 멸콩티비에서 자신있게 추천하니까요. 아래 번호로 전화 주문하셔서 원 플러스 원 특별 혜택, 네, 한 달 구매하시고 두 달치로 여름철 건강 환신골드와 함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